제법 충분 성자 정멸상인이라 불자 행두이하면 내세 특적불리니라 나. 반갑습니다. 시방법계 평안하신 우리 불보살님들과 오늘도 이렇게 불불상응하고입니다. 언제나 평상심이 놓이듯 항상 안심인명하시옵고 본불불락하옵소서. 옴바람이. 자, 언제나처럼 조사선 사가어록 어제는 전심법요를 마치고 오늘은 황벽산의 메아리 이 책자를 구하신 분들은 책자의 221페이지입니다. 221페이지에 있는 완릉록편을 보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혹여 책자가 없으신 분은 다음 불교 카페 원오 스님을 검색하여 들어가시어 그 게시판에 보면은 완능록편이 있습니다. 거기에 벌써 이미 십수년 전에 다 보설해서 기록을 해놓던 것을 다시 이렇게 유튜브를 통해서 음성 공양으로 여러분들에게 올리고 있는 것입니다. 이 완능록은 즉 당나라 대중 2년, 원래 화창 2년 종릉에 있는 종릉의 관찰사로 있다 만난 배휴가 용흥사로 모셔서 나름대로 황벽 희운선사를 들은 법문들을 적은 것이 전신법이요. 지금 대중 2년 왕릉의 관찰사로 다시 왔을 때 근 6년이 지난 후에 다시 애로서 맞이하여 관사로 모시고 개원사에 안거하도록 하여 아침 저녁으로 법을 받아 물러나와서 기록하고 했던 것을 적어서 이것을 쉼표로 삼고 있다. 깨달았으나 즉 관찰사를 관두고 나름대로 황벽 희운선사께서 열반을 하시고 나니 이 법이 끊어질까를 염려하여 임제 그 제자인 임제에게 갖다 준 것이 아니고 일반 재가 불자로서 자기는 정성의 자리에 있었으니까 그것을 나름대로 아는 대중들과 함께 공포를 하여 세속심과 출세관심이 다르지 않음을 보여주고, 그것이 정말 우리 납자들이 그렇게 오매불망 기다리고 기다리는 이 성불인연을 맺을 수 있는 하나의 길이 되기 때문에 이것을 전하여서 발표한 것이 황벽산 단재선사 전심법요와 그 다음에 완능 관찰사로 와서 들었던 것을 황벽산 단재선사 완능록이라는 책으로 펼쳐졌던 것입니다. 지금은 오늘은 <coughs> 완능록을 우리 불보살님들과 같이 한번 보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하는 말씀이지만 이것을 그냥 들으라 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보라는 것도 아닙니다. 사실상 우리 사람 전체는 태어날 때부터 원래 부처였고 그렇게 해서 본부를 타고난 이것을 자성불이다 청진불이다 하지만은 우리가 크고 자라면서 많은 견문각지 아르마리로 학교로 배우고 선생님에게 배우고 모든 부모님에게 배우고 모든 것은 배움에 젖어 있고 그것을 아르마리로 가지는 기억을 우리는 나로 삼고 그렇게 그것으로 판단하고 분별하고 시비하고 완전해서 모든 것을 말하고 글로 쓰고 행동하고 있는 것이 우리네 사람이 아닌 인간으로 변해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 인간으로 변해 있다가 보니까 욕심과 탐심과 치심으로 인하여 오욕 팔풍이 불고 어떤 것이 인생사 희노애락 생로병사를 겪으면서 그렇게 살아가고 있으니 내가 누구인지도 모르고 내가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내가 왜 이승에 와서 이렇게 무엇을 위하여 내가 이렇게 살아가는지에 대한 근본적인 물음에 대하여 스스로 자기도 모르고 물어볼 것도 없고 찾을 것도 없으니 오직 전하는 것은 이것이 우리의 인간 본래의 본모습인 직지인심, 사람의 마음을 바로 들어 이것이 마음이 부처다. 그러면 그 마음이 무엇이냐 하는 것을 써 견성성불, 그 성품을 보아 부처를 이룬다 하는 인간사 최대의 일이요, 내가 태어난 근본 목적을 달성하고자 하는 것이 바로 선불교요. 선불교는 즉 부처님이 전해준 말과 글을 통한 것을 화교라 하고, 마음의 심법을 전한 것을 우리가 밀교라 하였습니다. 그 밀교 중에서도 또한 이것이 35대 손인 마조 도일선사에 의해서 즉심즉불이라는 하나의 대의가 세워지면서 마음이 부처임을 밝혔고, 그 이후에 백장회선사가 인적불이다, 사람이 곧 부처이다 라고 하셨고, 이 지금 황벽 선사께서 중생심이여 불시중생이라는 근본적인 대의로서 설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제자인 임제선사께서 이 사대를 걸쳐서 사대 사가어록이라는 것이 정멸 후 약 180년이 지난 후에 종년스님에 의해서 구전으로 말로 글로 전해오던 것을 집합하여 짜여진 것이 사가어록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임제종이라 해서 지금의 한국 불교인 조계종의 원류요, 우리 한국 불교의 제처음 신라 때 구산선문의 7분이 다 이 마조스님의 제자인 지장스님과 남전스님과 백장스님에 의해서 다 깨달음을 얻고 한국으로 건너와서 사실상 세웠던 것이 구산선문이요, 그것이 한국 불교의 원조이며 뿌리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우리가 고려 때까지만 해도 <coughs> 찬란하게 불교가 꽃이 피어 사실상 삶 전체가 불교였고, 불교를 근간으로 해서 백성 50%, 남자의 50%가 다 스님이었어요. 그리고 모든 생은 그 땅들이 한국의 모든 땅의 50%가 절의 소유였으며 그분들을 거기에 농사를 짓고 생활을 같이 한 백성들은 참 사찰을 근거로 해서 생을 유지하는 소작농을 되었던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너무나 비대해지고 이것이 국가의 형성에서 모든 것이 종교적인 왕사제도를 두어 왕의 위에 원래 성을 두어서 성과 급제를 해야만이 되는 이런 교육 제도가 내려왔습니다. 그러다 이조 시절에 들어서 무학대사를 마지막으로 이 조사선이나 선이 <coughs> 사실상 폐불정책으로 인하여 정도전과 태종에 의하여 저질러진 실학을 숭상하면서 유교를 도입하고 불교를 패망으로 이끌어서 모든 스님을 다 환속시켜서 <coughs> 사대문안에는 스님들이 들어오지도 못하게 했던 황홀한 시대의 500년 역사를 지나면서 불교는 사라졌고 정말 무속신앙과 저 중국에서 건너온 도교의 신앙 그리고 실학을 숭상한 유교의 신앙으로 바뀌어서 전부 다가 지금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것은 불교가 아닌 것입니다. 전부 다 도교요, 유교요, 무속신앙인 것입니다. <coughs> 그래서 이 납승 역시 찬란한 이 불교의 정말 2600년 전부터 전해진 고고정연하고 법맥으로 이어온 이 조사선을 다시 현세에 전하여 <coughs> 사람이 원래 태어날 때부터 부처요, 우리가 부처로 살아가야 된다는 진리에 입각하여 삶을 살아가야 된다는 근본 대의를 밝히기 위해서 이렇게 목이 터져라 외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완능록은 그럼 842년인가? 예. 완능 관찰사로 왔던 배유가 다시 황벽 희운선사를 자기의 처소와 아주 가까운 개원사에 모시다 놓고 자기가 아침 저녁으로 와서 참문하고 듣는 것을 기록하였던 것이 이 완능록입니다. 자, 완능록에 들어가면 이제 배유가 중간 부분에서 정말 마음을 밝히는 부분도 나오고, 그래서 일반 우리 재가 불자들이나 납승들의 휘감이 되고 정말 소중한 법문이며, 이것이 우리가 말하는 요즘 관아선의 입문, 모든 것은 어정이 생기는 것은 불교를 배우다 보면 누구든가 생기게 됩니다. 이것이 생기는 것이 바로 그 어정을 풀어서 상차 성조하여 휘감반조하여 모든 것이 공성이며 유물론이 아닌 공법이더라. 이렇게 해서 일심이 정말 있다 없다의 차별상, 이 분별심으로 빚어지는 오욕 팔풍을 겪지 않고 편안한 안심민명하셔서 본불복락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쓰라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럼 오늘은 완능록 제1편 도는 마음 깨치는 데 있다 하는 주제로 여러분들과 같이 첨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배상공이 황벽스님에게 여쭈었다. 산중의 400~500명 대중 가운데서 몇 명이나 스님의 법을 얻었습니까? 하니 황벽대사가 말씀하셨다. 법을 얻은 사람은 그 수를 헤아릴 수 없다. 왜냐하면 도는 마음을 깨치는 데 있는 것이지 어찌 언설에 있겠느냐. 언설이란 다만 어린아이를 교화할 뿐이니라 라고 하셨습니다. 이 간단한 선문답 한편으로 같이 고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진리의 당체는 원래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여 언제 어디서나 불생불불이요 불구부지이면서 항상 진실 예상한 그대로 이 삼천대세에 대천세계에 항존하는 것입니다. 이 완능록은 황벽선사의 어록이며 아쉬운 것은 상당법문이나 간변에 나타나 있지 않은 것은 천신법요와 완능록은 성상배우가 제가 불자로서 천신법요를 배우가 842년 종릉 관찰사로 부임하여 황벽스님을 만나고부터 개인적으로 질문하고 들었던 것을 몇 가지만 추려 쓰여진 것이며, 이 완능록 역시 848년 완능 관찰사로 부임하여 다시 황벽스님을 개원사로 모셔와서 조석으로 문안드리면서 묻고 답한 것만 것을 적은 것이다. 제가 불자했던 항상 스님을 보필하고 모시면서 제자가 아니었으므로 자기가 들은 것만을 추려 엮었기 때문인 것입니다. 자, 그러니 공부가 아직 익지 않은 제가 부자들께서는 들려주는 법문이므로 더욱 가치가 있고 마음 공부에는 더없는 중요한 신함이 될 것입니다. 이 속에는 불교의 대의와 진리의 당체가 그대로 다 들어있으니 시간과 공간을 뛰어넘어 지금도 납승들의 지침서가 되고 구도자의 안내서가 되는 것이니 진리는 누가 어디서 언제 쓰라 해도 똑같은 말이 되는 것이며 그 방편기틀은 조금씩 달라도 그 근본은 다 같은 것입니다. 왜 그런가? 마음의 심처는 모든 사람이 다 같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언제 어디서 들어도 일성법을 들어야 하고 참문은 역시 선지식을 찾아 참문하는 것이 삿된 길로 빠지지 않는 유일한 길임을 명심하여야 할 것입니다. 배상공이 황벽스님에게 여쭈었다. 산중의 400~500명 대중 가운데 몇 명이나 스님의 법을 얻었습니까? 아니, 배상공이 실로 6년 만에 다시 만나 황벽스님을 개원사로 모셔와 조석으로 열을 올리고 불교의 대의를 묻고 있는 부분입니다. 자, 그러니 그동안 개원사에서 많은 설법으로 수많은 사람들을 교화하여 이끌었음을 잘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coughs> 그래서 지금의 사부대중이 400~500명이나 되고 하니 궁금하여 물었을 것입니다. 몇 명이나 스님의 법을 얻었습니까? 라고 하는 것은 여기에 법을 얻는다는 것이 무슨 말인 것입니까? 법을 얻는 거나 마음을 얻는 거나 원래 같은 말입니다. 자, 법이나 마음을 얻어지는 것이 아닌 것입니다. 그러니 마음은 그 어떤 모양도 형상도 없습니다. 그러니 당연히 법은 법 없음을 얻어야 하고 마음은 마음 없음을 얻어야 <coughs> 제대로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기서 말하고 있는 배우의 법은 도라고 이야기했으며 조금은 가까운 곳에 들을 수 있지만은 법은 얻는다 하는 것이 물어라. 그러나 그것이 없는 무법을 깨치는 것입니다. 그러니 아직 법의 심요를 깨치지도 못한 마음의 심요를 얻지 못한 사람이 이물이고 궁금증으로 물어보는 것입니다. 대사가 말씀하셨다. 법을 얻은 사람은 그 수를 헤아릴 수 없이 많다. 그러나 왜냐하면 도는 마음 깨치는 데 있는 것이지 어찌 언설에 있겠느냐. 언설이란 다만 어린 나이를 교할 뿐이니라 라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스님께서는 법을 얻은 사람의 그 수는 헤아릴 수가 없다라고 하시는 말씀과 같이 깊이 참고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법이란 마음의 섬의 형상을 법이라 하는 것이고 그 어떤 마음이라도 사용하면 다 법이 되는 것이며 일체 유위법이 계시불법이라 하는 것입니다. 즉 설법을 하든 산문을 하든 평상행을 하든 많은 사람이 듣고 보고 알고 칭했을 것이다. 이것을 이해를 하든 회오를 하든 보고 들으면 다 황벽스님께 법이라고 할 것이다. 그러니 안 들은 사람이 없고 다 듣고 각자 나름대로 <coughs> 가지고 지닌 것이니 법으로 말한다면 다 받아 지녔을 것입니다. 그래서 스님도 법을 얻은 사람은 그 수를 헤아릴 수 없이 많은 사람이 받아 지녔다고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진실한 법은 그런 법이 아닌 것입니다. 즉 암에도 있지 않고 모름에도 있지 않습니다. 오직 법의 심요를 깨치는 데에 있으며 그 법의 심요를 깨친다는 것이 바로 마음을 깨치는 것이며 여러분들이 말하는 한 소식인 것입니다. 그러니 어찌 법을 받아 지니는 수지에 있겠으며 말이나 언설이나 문자에 있지 않는다고 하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마음의 본성에 개합하여 진정 마음을 얻은 것이 되는 것이지, 여기서 마음이라고 하는 것은 본래지의 본불, 항상 제가 이납성이 말하고 있는 본불인 것입니다. 본불인 진여 당체를 말하고 있다. 그러니 모든 법은 마음의 작용이며 이 작용은 허망하여 인연에 따라 잠깐 일어나는 바다의 물거품과 같은 것이며 거울에 비친 그림자에 불과한 것이며 불의의 눈꽃이요 한바탕 몰아치는 천둥번개와 다름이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법이란 84,000 방편문이니 우는 아이를 달래고 헛된 길에 얽매여 고통받고 힘들어하는 중생들을 교화하기 위하여 만들어진 것이며 조사님의 방편설도 도안 피안으로 이끌려는 나룻배이지 그 진리의 당체는 아닌 것입니다. 그래서 그 형상도 모양도 그 어떤 감각도 이룰 수 없는 텅 빈 불성, 스스로 제도가야 묵묵히 개합할 따름임을 밝히셔 조사선의 근본대의를 다 드러내 보인 것입니다. 조사선의 근본대인 언어 도난이며 불이문자며 심행멸처를 밝히신 것입니다. 즉 진리의 당체는 말길이 끊어지고 글로도 그곳에 설 수가 없으며 마음이 다야 마음이라는 것은 심식의 경계를 환출하게 벗어나 열 가지로 벗어나고 3단을 벗어난 그물을 벗어난 사슴처럼 모든 것을 벗어나고 벗어나고 벗어나야 하는 것입니다.
하늘에 구름이 그치면은 찬란한 태양의 불꽃이 그대로 비추이듯 모든 것은 벗어나고 벗어나고 벗어나는 데 있는 것입니다. 배워서 아는 식심의 도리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전부 아르마리오 견문 각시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 어떤 식심의 경계를 훤출하게 벗어나 법도 없고 선도 없고 심도 없고 불도 없는 그 말길 이전이며 생각 이전의 길이며 텅 빈 저 허공처럼 시작도 끝도 없으며 그 주재자마저 없어서 있다 없다를 벗어나는 길, 오직 그 길만이 도이며 법이며 선이며 부처이며 마음이라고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하하하. 알겠습니까? 알았다 하면 여우 훌륭이요, 몰랐다 하면 그냥 범부인 것입니다. 부디 해각만조하시어 한마음을 밝히시어 범불불라 하옵소서. 감사합니다. 성불하소서.